안녕하세요. 오늘은 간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간염은 말 그대로 간세포에 염증이 생겨 간세포가 파괴되는 질환입니다. 질병의 원인, 증상에 따라서 급성 간염과 만성 간염으로 나뉘고, 급성 간염은 대부분 바이러스의 감염으로 발병되고 육 개월 이하인 경우를 말하고, 만성 간염은 간염 발병 후 육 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우를 말해요. 간염의 원인으로는 바이러스, 알코올, 약물, 면역 이상 등이 있고, 바이러스와 알코올로 인한 간염이 대부분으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알코올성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 바이러스성 간염의 원인이 되는 간염 바이러스는 현재 A, B, C, D, E, G형 여섯 종류가 확인되어 있어요. 급성 간염은 대부분 A형 간염으로, 만성 간염은 B형과 C형에서 흔하게 나타나고, 급성 간염이 낫지 않고 육 개월 이상 지속되면 만성 간염으로 진행되고요. 간염 증상을 보면 급성 간염은 갑자기 발병되고 삼십팔 도, 삼십구 도 고열이 나고 두통과 복통, 설사, 메스꺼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또한 황달기에는 눈의 흰자위와 피부가 노랗게 되고 소변색이 진해지고, 만성간염은 간염이 만성화되면 황달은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지만 음주나 운동으로 간에 부담을 주면 소변이 짙어지고 피부가 희미하게 노란색을 띠게 되고 열과 복통, 배가 불러오는 증상을 보이고, 악화되면 피로와 나른함, 식욕부진, 메스꺼움 등을 느끼게 됩니다. 간이 하는 일을 보면 간은 포도당과 아미노산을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한 후 글리코겐은 필요시 포도당으로 다시 전환되어 혈당을 유지하고 생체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단백질은 소장에서 아미노산의 형태로 분해되어 간에 도달하고, 이 아미노산은 새로운 혈장 단백질, 호르몬, 효소 등의 합성에 이용되고 포도당으로 전환되어 에너지원으로도 사용돼요. 간에서는 하루에 약 오십 그램의 단백질이 합성되고 면역 글로불린을 제외한 거의 모든 단백질이 간에서 합성돼요. 간에서만 합성되는 단백질인 알부민은 간이 하루에 생산하는 총 단백량의 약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십이 그램이 만들어지고 혈장 단백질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해요. 알부민은 혈장 안의 다양한 이온, 호르몬, 지방산 등을 조직으로 운반하는 역할을 하고 혈장의 삼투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알부민 외에도 간에서만 생성되는 주요 단백질로는 혈액 응고인자가 있는데, 그래서 간질환으로 간의 단백질 합성 능력이 저하되면 알부민 농도가 낮아져서 복수나 심한 부종이 발생할 수 있고 응고인자들의 생성이 저하되어 출혈 경향이 증가하게 되는 것이죠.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지방 형태로 저장하였다가 영양분 섭취가 부족할 경우 에너지원으로 다시 재사용합니다. 또한 간은 이 지방을 이용하여 콜레스테롤, 인지질, 지단백 등을 합성해요. 간은 담즙의 주요 성분인 담즙산을 생성하고 빌리루빈을 분비하는 역할을 하고, 간은 하루 일 리터의 담즙을 생산하고 생성된 담즙은 쓸개에 저장되었다가 십이지장으로 배출되는 것이죠. 담즙의 주성분은 빌리루빈, 담즙산, 그리고 콜레스테롤로 구성되고 노폐물과 독소는 쓸개즙과 함께 배출돼요. 담즙은 장운동을 촉진시키고 소장에서 세균 증식을 억제하고 지방의 소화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쓸개를 떼어내면 고기 같은 것을 잘 소화시키지 못하죠. 소장으로 배출된 담즙은 돌창자에서 구십구 퍼센트 재흡수되어 다시 간으로 유입되어 재활용되고 극히 일부가 대변으로 배설됩니다. 간은 비타민 A, D, 비십이 등을 저장하는데 A는 십 개월, D는 삼 내지 사 개월, 비십이는 일 년 이상 유지할 수 있어요. 또 간은 철, 구리, 아연 등을 저장할 수 있고, 간은 각종 장기에서 생성되는 호르몬을 분해하는 기능이 있는데 간 기능 저하가 되면 호르몬 대사 장애가 발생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만성 간염이나 간경변증에서는 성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나 테스토스테론의 대사가 저하되어 여성의 경우 생리 이상이 나타나고 남성의 경우 고환 위축이나 여성 유방증 등이 나타날 수 있어요. 간은 신체 내에서 합성되거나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수용성 독소와 각종 지용성 독성 물질을 수용성으로 바꿔서 담즙이나 소변을 통해 배설하는 해독작용을 담당해요. 간은 살균작용도 하는데 간의 쿠퍼세포는 간에 존재하는 대식세포의 일종으로 체내에 들어오는 세균과 바이러스 등을 포식해서 제거하는 역할을 하고, 또한 항체인 감마 글로불린을 생성하는 역할도 담당합니다. 간염을 검사할 때는 혈액을 통한 간기능 검사와 바이러스 검사를 시행하고, 간 조직 검사는 간염의 원인을 알아보기 위해서 하게 되고, 간 경변증으로 진행되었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행합니다. 간 검사할 때 지오티, 에이에스티라고도 하고 지피티, 에이엘티라고 하는데 지오티, 지피티 수치를 보게 되는데요. 지오티, 지피티는 원래 간세포 안에 있는 효소인데 보통 건강한 사람은 수명이 다 된 간세포가 파괴되고 새로운 세포가 재생되고 간세포가 계속 교체되는데 낡은 세포가 파괴될 때 지오티, 지피티 효소가 혈액 속으로 흘러나오는데 건강한 사람도 수치가 보통 사십 이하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급성 간염인 경우는 갑자기 많은 세포가 염증으로 파괴되면서 지오티, 지피티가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오백에서 천 또는 그 이상 올라가기도 하죠. 만성 간염은 오히려 수치가 백에서 이백 정도 유지하면서 육 개월 이상 지속되게 되죠. 만성 간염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B형 만성 간염인데 B형 만성 간염이 진단된 경우에는 간 기능과 간암의 발생 여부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검사가 필요하고 이를 위해 삼 내지 육 개월 간격으로 혈액을 이용한 간 기능 검사, 간암 표지자, 알파 태아단백 검사를 시행하고 동시에 복부 초음파 검사를 통하여 간암의 발생 여부를 확인해야 해요. 현재 병원에서는 만성 B형 간염의 경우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하는 항바이러스제나 페그 인터페론을 사용하지만 재발률이 높고 효과가 약하고 고가라는 단점이 있어요. 세포 교정요법으로는 간 손상을 억제하고 면역계를 강화하고 간 재생을 촉진하는 목표로 하게 되는데 자연 영양요법은 인진호탕, 대시호탕, 복수가 찰 때는 오령산 등 체질에 따라 한방요법을 구성하고 세포 교정요법 오씨엔티와 영양물질을 복합적으로 복용할 수 있는데 상태에 따라 또 체질에 따라 세밀한 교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개인별 자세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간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